참예수님, 아 제주 이십오 강 시월 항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미 군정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팔일 날 인천항에 도착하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까지 거의 삼 년에 걸쳐서 우리나라 해방된, 어, 대한민국의 모든 정치를 책임졌던 미 군정은, 어, 행정 실패를 해요. 이해를 못합니다. 어, 한반도, 조선, 역사 이런 거 전혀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행정적인 실패로 쌀값이 폭등을 합니다. 지금 우리 양곡관리법에 의하면 지금 대한민국의 한 가마에 이십만 원 정도 하는데, 그때 당시 이십만 원은 쌀값이 얼마로 폭등을 하느냐면 육백만 원으로 폭등을 해요. 여러분들 쌀 한 가마에 이십만 원이면 뭐 그냥 그냥 어, 사 먹을 만하지만 육백만 원이 된다면은 일반 서민은 쌀을 사 먹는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어, 그리고 또 전염병, 콜레라가 겹칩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천구백사십육 년에는 풍년이 들어요. 풍년이 드는데 얼마나 좋아, 풍년이 있는데 그것조차도 쌀 분배 정책을 실패를 합니다. 미 군정은 쌀 강제 수집과 제한 배급 정책을 펼쳤고, 대구에서는 굶주린 시민들의 시위가 수시로 벌어집니다. 오월 말부터는 쌀 배급과 임금 인상을 요구하는 노동자들의 총파업이 벌어졌고, 구월에는 부산에서 이십오만 명이 총파업을 참가했고, <clears throat> 크게는 시월 일일 저녁에 대구역 앞에서 수천 명의 시위 노동자와 백 명의 무장 경찰들이 대치를 하다가 어, 그 경찰 그 서장이 내가 저 사람들 쏴 죽이러 죽여라 그러면서 손가락으로 지명을 하고 총을 쏘자 그때부터 경찰이 발포를 하게 됩니다. 그 사진을 보면은 두 명이 숨을, 목숨을 잃고, 어, 전쟁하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벌어지죠. <clears throat> 천구백사십육 년 시월 일일도 발포가 일어났고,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제주도에서도 발포가 일어났고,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날도 어, 남로당이 경찰서를 습격하면서 발포 사건이 일어났고, 어, 사일구 의거 때도 발포가 일어났고, 그 다음에 오일팔 광주 항쟁 때도 발포가 일어났죠. 어, 국민을 상대로 총을 쏜다라는 건 그건 진짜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이 어, 선포되고 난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될 때까지, 정권, 정권 교체가 될 때까지 경찰과 군인이 단 한 방의 총도 발포하지 않았다는 것은 경이로운 일이에요. 저는 이 자리에서 정말로 단 한 발의 총도 발사, 발포하지 않은 경찰들, 군인들, 특별히 경호처 직원들 너무너무 존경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만약에 단 한 발의 총알이 발포됐다면은 우리나라는 이 지금 이 민주주의를 누리지 못했을 거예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왕정, 군정, 독재, 민주주의 이렇게 가는데 우리나라는 사십 년밖에 걸리지 않아서 천구백팔십칠 년 음, 그때까지 사십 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사십 년의 세월이 지난 이천이십오 년에 정말로 다시 독재로 돌아갈 뻔했어요. 그런데 이 위기를 넘긴 대한민국 국민들은 저는 위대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경찰들의 발포가 있자 분노한 시민들은 숨진 노동자의 시신을 메고 대구 경찰서를 점거해 무기를 탈취했고 대구역 앞에서 경찰과 시민들 사이에서 총격전이 벌어집니다. 시위대는 부잣집 혹은 친일파 집을 털어 식량과 생필품을 시민, 시민들에게 나눠주기도 하고 여기에 많은 친일 세력들 지주들이 비참하게 대구 시민들에 의해서 살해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해방이 되지 않았던 거죠. 이 일제강점기 삼십오 년이 미국이, 미국 군인들이, 미 군정이 해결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픈 희생 사건이 벌어진 거죠. 대구 시월 사건을 자위, 좌익 공산주의 폭동으로 규정하는 시각이 있지만은 이천칠 년에 시작된 진실화해위원회가 밝혔듯이 순전히 좌익 세력들만으로 구성된 정치적 행위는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급진 좌파들의 영향이 분명히 있었어요. 박헌영을 비롯한 그런 사람들의 영향이 있었지만은 대규모 폭동으로 번진 원인은 미 군정하에 식량난, 배고픈 것처럼 고통스러운 건 없어요. 우리 인간이 가장 비참한 거는요, 배고픔에 죽는 거예요. 배가 고프다라는 거는 내가 내 안에 있는 모든 내 에너지를 다 갉아먹는 거예요. 갉아먹다 갉아먹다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더 이상 에너지가 없을 때 숨을 거두는 게 바로 식량난입니다. 저는 여기 지금 잠비아에서 저 제가 어 굉장히 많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정말 우리는 여기 물이 있기 때문에 옥수수를 많이 심으려고 지금 마음 먹고 있어요. 지금도 칠백 가마를 저장을 해놨는데 칠백 가마면은 적어도 한 육 개월 정도는 이 지역 주민들은 배고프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저는 한 이 년 정도의 심아 옥수수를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내일부터 또 옥수수를 심기 위한 밭 확보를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먹는 것이 우리 이 인간 세상에 가장 중요합니다. 또 먹는 것을 생산하는 토지 개혁을 미 군정은 하지 못했죠. 단순히 미 군정의 편의를 위해서 친일 관리로 다시 출근하라고 그랬어요. 친일 경찰도 다시 다 쓰고 면서기도 다시 쓰고 그 중앙부서의 중요 요직들도 친일한 사람들을 다시 등용한, 이 미국이 가장 큰 실수를 한 게 친일 경찰들 다시 쓰고 친일 공무원들 다시 쓴 것입니다. 우리 원주민에 대한 몰 이해에 있는 거죠. 저도 이곳 잠비아에 지금 있으면서 잠비아는 뭐 우리 지금 천구백사십오 년만큼 비참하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주민들을 이해하려고 정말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화도 할 수 있으면 많이 하고 또 하루에 같이 일도 할 수 있으면은 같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미소, 그들의 언어 소통 이런 것들을 노력을 많이 하고 있, 있습니다. 근데 미국은 단 한 사람만 한국말을 할 줄 아는 미 군정 전체에. 그러니 지금 우린 뭐 성칠이든 우리 신부 천신부님이든 우리 대한이든 이게 소통이 좀 많이 돼. 그리고 여긴 영어를 쓰기 때문에 소통이 훨씬 쉽죠. 사태 발생 후 친일 경찰과 여기 또 나오는 서북 경찰 청년단 우익 단체들의 좌익 토벌은 정부 수립 이후까지도 지속돼요. 그러니까 천구백사십육 년, 천구백사십칠 년, 천구백사십팔 년에 <clears throat> 친일 응원경찰, 친일경찰, 서북청년단이 좌익을 솎아냈다기보다는 힘없는 우리나라의 백성들을 박해를 했던 것이죠. 친일 법관이 주최하는 재판 없이 사상죄 혐의만으로 민간인을 즉결 처형하는 사적 보복까지 벌어졌던 것이죠. 저는 이 지귀연 판사하고 조희대 판사를 대법관을 보면서 판사라고 다 정의로운 게 아니더라고요. 구약성서에도 나옵니다. 판사, 너희들의 그 미투리 그걸로 거래를 해갖고 잘못된 재판을 하는 너희들은 저주를 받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죠. 국민보도연맹 가입하게 했죠. 보도연맹이 뭐냐면은 보도연맹, 뭐 보도연맹이 뭐냐면은 여러분들 에, broadcast, 뭐를 방송을 보도하고 이게 아니에요. 내가 공산주의야. 내가 좌익이었어. 내가 북에서 넘어왔어. 난 남로당에 가입을 했어. 그런데 이게 자꾸 어, 대구 사건이 벌어지고 사삼 사건이 벌어지면서 너희들 어, 공산주의자들이 니네들 등록을 해. 등록을 하면은 너희들을 보호하고 인도해 줄게. 그게 보호하고 인도한다고 그래서 보도연맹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그냥 그냥 쌀 준다 그러니까 등록하고 그냥 가난한 사람들이 등록하면서 육이오 전쟁이 벌어지면서 이 거기에 등록된 사람들 싹 다 죽여버려요. 이 죽이겠다고 결정한 장본인이 누구냐면 이승만입니다. 그래서 어림잡아 백이십만 명의 정말로 죄 없는 어, 우리나라 그냥 배고파서 보도연맹에 가입한 사람들이, 또 북에서 넘어온 사람들이, 또 좌익 활동을 했던 사람들, 공산주의 거기에 남로당에 가입했던 사람이 한순간에 다 죽어버리는 게 보도연맹입니다. 우리하고 큰 연관이 없어서 이번에는 안 하겠지만은 나중에 이 보도연맹에 대해서도 한번 여러분들하고 강의를 공부를 꼭 하도록 해야 됩니다. 이거 굉장한 우리 대한민국 전근현대사에 정말로 지울 수 없는 아픔, 이게 보도연맹 사건입니다. 어쨌든 몇십 년 동안 이 연좌제 때문에 아주 대구 사건이든 사삼 이 학살 사건이든 전부 다 거기에 희생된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더욱이 대구 시월 항쟁 때는 많은 경찰들, 친일 경찰들, 지주들을 많이 죽였기 때문에 더 이 연좌제가 더 강력했습니다.
어, 요즘 이제 조금 대구 이 사, 시월 항쟁 문제가 요즘 많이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 시월 항쟁, 요때부터 이승만은 또 서북청년단은 또 우익 세력들은 또 친일 세력들은 공산주의, 빨갱이, 그리고 힘없는 국민들 몰아서 빨갱이로 몰아세워갖고 편가르기가 이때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아픔이 여기서 일어났던 것이죠. 보수 정당의 최대 텃밭 티케이, 여러분들 아시죠? 그냥, 그냥 태극기만 꽂으면 아무리 잘못을 했어도 무조건 당선되는 지역이 티케이입니다. 그런데 대구는 일제강점기 때부터 조선의 모스크바라고 그랬어요. 모스크바. 어, 평양은 조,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그랬고 대구는 조선의 모스크바라고 그랬어요. 그만큼 공산주의, 사회주의 관련 인물들이, 좌익 지식인들이 가장 활동을 많이 했던 곳이 대구입니다. 일본 반출, 수출의 일 번지인 부산을 끼고 있는 경상도의 특성상 전라도는 일 차 산업이 발달했는데 대구, 부산은 이 차 산업, 경공업이 발달했기 때문에 노동자들이 많았어요. 노동자들이 많았어요. 노동자들이 많았다라는 것은 프롤레타리아가 많았다는 거예요. 프롤레타리아가 많았다는 것은 공산주의, 공산주의에 많이 물들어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이야 우리 빨갱이 북한 공산주의가 때려 죽일 놈같이 여겨졌지만 우리가 해방이 되고 난 다음부터는 공산주의는 때려 죽일 놈은 아니었어요. 김일성이 그 공산주의를 이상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공산주의라기보다도 노동자의 해방을 외치는 그러한 이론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남로당 활동을 많이 했던 것입니다. 어쨌든 이 시기에 민중을 가장 힘들게 했던 것은 식량 문제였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 제가 여기 지금 잠비아는 자연재해가 없는 데입니다. 왜냐하면 바다가 없어요. 우리는 아프리카 한 가운데, 대륙 한가운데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다의 고통이 없기 때문에 가뭄, 가뭄의 고통은 있지만은 폭우나 태풍이라든가 이런 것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가뭄이 있기 때문에 물, 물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마어마한 우물 파기를 보내줬기 때문에 이 지역은 앞으로 고통은 없을 거예요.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우물 파기에 많이 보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 지역 팔십 킬로미터 이내의 우물은 다 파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 사람들은 굶어 죽는 일은 없어요. 만 명 넘게는 굶어 죽는 일이 없고 만 명보다도 여기 근처 한 이백만 명이 살거든요. 저는 이 농장을 정말로 열심히 꾸며갖고 이백만 명까지는 못 구한다 하더라도 십만 명, 이십만 명은 구할 수 있도록 노력, 이런 강의를 준비하고 성서를 읽으면은 먹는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다볼교우들 제가 아프리카 잠비아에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쌀한가마 집에 꼭 놔두세요. 그, 어, 그 저기 뭐야, 일 점 팔 리터짜리 거기 그 물이라든지 뭐 주스라든지 싹 해갖고 담아갖고 담아두세요. 제가 하는 말 그냥 허투루 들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지구는 본격적으로 망해 갈 거라고, 기후, boiling, 이제 끓는 시대가 왔기 때문에 작년부터 시작됐어요. 올해는 더 강력하게 아마 진행이 될 겁니다. 내년도 더 강력하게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방어를 하셔야 됩니다. 이 뭐 그냥 정신줄 놓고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 미 군정은 어, 쌀 문제도 해결하지 못했고 화폐 문제도 해결하지 못했고 또 토지 개혁도 해결하지 에, 못했습니다. 미 군정이 얼마나 우리 조선을 이해하지 못했느냐 하면 미 군정 당국의 행정 능력이 매우 능력, 무능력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게, 실제로 미 군정 관료는 식량 정책이 실패했음에도 쌀이 없으면 채소나 과일을 구해 먹으면 되지 않느냐라는 망언을 했습니다. 마리 앙뚜아네트가 어 뭐 저 뭐야 먹을 게 없으면 저기 빵, 빵가게에서 케이크 사 먹으면 되지 않느냐라는, 뭐 직접 했다라는 얘기는 아니라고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습니다. 콜레라가 천구백사십육 년 발병을 합니다. 대구도 그러고 전국적으로 그러고 제주도 그랬던 거죠. 이 콜레라가, 전염병이 우리 사회는 정말로 한 시대를 변화시키는 게 전염병입니다. 우리가 코로나 십구로 세상이 변하고 그 여파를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거예요. 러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이스라엘이나 하마스 전쟁이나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이나 지금 중국 그다음에 대만 전쟁이나 또 미국이 또 중국의 전쟁이나 이게 코로나 십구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이 어려움에서 이겨내고 견뎌내고 살아낼 수 있는 것은 이 코로나, 그러니까 철저한 방역, 위생, 그러한 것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친일 경찰들 때문에 시월 항쟁 있으면서 많이 잡아 죽여요.
민중들이 이 영향이 그 아픔이 컸고 이 영향이 어디에 미치느냐 하면 제주 사삼의 영향을 미칩니다. 사삼의 영향을 미치면서 이승만은 이게 천구백사십육 년 시월 일일 날 벌어지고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날 벌어지면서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날 제주 폭동이 일어나면서 삼만 명을 죽이는 일이 벌어지고 그 제주 폭동을 막기 위해서 여순 십사 연대한테 가서 하라, 진압하라 그럴 때 우리는 못하겠다 그러면서 여순 반란 사건이 일어나면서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일어날 때까지 대한민국은 극도의 혼란을 겪고, 겪었고 결국은 우리 내부적인 문제로 북한의 남침을 준비하지 못하고 속수무책으로 대구까지 밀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볼교우들 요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천구백오십 년 역사를 정확하게 알면은 지금 이 시대의 상황도 잘 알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 군정에 고용된 고위직 경찰 중 팔십이 퍼센트가 조선 총독부 출신이었어요. 지금도 일본 친일 세력의 자손들이 이 나라 정치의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번에 친일 문제는 저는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들을 벌 주고 죽이라는 게 아니에요. 그들의 민낯을 그대로 다 드러내야 돼요. 그래서 누가 친일을 했고 그런 사상 속에서 아직도 국민, 민초, 약한 우리나라 국민들을 짓밟고 무시하고 개, 돼지 취급하는 그런 일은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 조귀현하고 김희대 국민을 개돼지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재판을 한 거예요. 여기에 국민들이 가만히 항거하지 않고 어, 거기에 부당함에 대한 그러한 음, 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 단죄한다고 그럴, 우리가 뭐 단죄할 힘은 없지만 거기에 대해서 모른 척 눈 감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다볼교우들은 정신이 살아있는 그러한 어, 교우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